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모비커스의 대표님이시고 우리 종이지갑을 직접 제작해 주시는 우리 달빛 바이커님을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달빛바이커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사실은 이제 우리 종이지갑이 벌써 우리 생태계에서 사실 airdrop 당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있고 뭐 굉장히 많은 일들도 조금씩 있었지만 그래도 그 보완이 계속해서 이제 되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실제로 유료로 이제 금액을 받으면서 판매까지 하는 때까지 왔는데요.
네, 뭐. 네. 네.
네, 이 종이지갑이 사실은 저는 우리 유람단에서도 이렇게 할 때마다 진짜 그 현장에서 정말 수십 장씩 긁혀지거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잘 쓰고 있고 지금 큰 어려움은 없는데 좀 아쉽게도 이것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거부감 같지는 않은데 약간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시연하는 영상을 조금 찍고, 예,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이 종이지갑이 실제 얼마나 강한지 우리가 이렇게 좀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지 얼마나 완벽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지 한번 이렇게 시연을 한번 해보는 시간.
완벽하다 뭐 그런 내용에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되게 편하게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네.
이 종이 지갑을 긁으실 때 되게 막 걱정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종이 지갑이 막 뭐 너무 약해서 무슨 뭐 긁다가 QR이 손상되면 어떻게 하나라는 걱정도 있으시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별의별 걱정들이 다 있으신데, 그래서 제가 편하게 이렇게 긁어서 사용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긁으실 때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한번 시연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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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감사합니다. 네.
종이 지갑이요. <clears throat> 이게 그냥 맨종이처럼 보이지만 아까 살짝 찢어봤거든요.
네. 그렇죠.
종이 지갑을 조금 이렇게 찢어보면은 이 보시면 비닐 보이시죠? 비닐.
맞습니다.
비닐 보이세요?
약간 그 투명, 불투명하게, 예, 보일 정도의 얇은 비닐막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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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팅을 인쇄지 위에, 맨종이 위에 이런 얇은 코팅지를 입혀놓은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냥 자동차로 따지면은 자동차 도장면에 요즘 PPF 많이 하시죠.
네. 아, 예, 예.
PPF를 한번 입혀놓은 거예요.
네.
근데 PPF를 입혀놓으면은 뭐 어떤 뭐 살짝 긁힘이나 뭐 스크래치 이런데 그 PPF protect가 다 막아주잖아요.
네.
그 역할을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인쇄지의 protect 역할을 하는.
예.
그래서 이거를 긁으실 때 또 뭘 긁으시냐 뭐 되게 뭐 다양한데, 이 protect 있잖아요. 이거를 막 되게 날카로운 거.
네.
예를 들어서 하늘로 긁으시는 분들도 있고, 무슨 뭐 별의 별걸로 다 긁으세요.
네. 네.
가지고 뭐 여러 가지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 제일 보편적인 그냥 동전으로, 네, 동전이 좀 뭐 라운드 처리도 돼 있고 뭐 이렇게 막 이거를 막 코팅제를 어떻게 하다가 찍거나 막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동전이 제일 안전할 것 같으니까 그냥 평범하게 그냥 동전으로 긁으세요.
네. 네.
동전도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살살살 하면은 막 어느 세월에 긁어요.
그렇죠. 잘 안 벗겨지더라고요.
물론 뭐 내가 너무 조심스러워가지고
살살 하실 수도 있긴 하지만. 네.
뭐 시간을 두고 그냥 긁겠다 이렇게 하셔도 돼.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이 종이 지갑이 이 정도로 약하지는 않고요.
네.
그냥 평범하게 긁을게요. 보통 복권 긁을 때 한 이 정도로 그냥 긁으시잖아요.
그렇죠. 이 소리 들리시죠?
네.
이게 지금 약한 힘은 아니에요, 사실은.
네, 그냥 평범하게 긁는 거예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막 그냥 내가 이거 인쇄지를 한번 내가 눈자씨가 내가 이거를 한번 찢어보겠어 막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막 이렇게 긁지 마시고, 예, 상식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많죠. 그렇죠. 네. 그렇죠.
상식적으로 그냥 편안하게 <laughs> 긁으시면 돼 그냥.
참고로 여러분, 이 종이 지갑은 지금 단종돼서 더 이상 생산되지 않는 1차 종이 지갑을 가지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 아, 1차, 뭐 2차, 3차, 뭐 중국 지갑 뭐 다 똑같아요.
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그냥 긁으시면은 벗겼어요.
네.
예, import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그 빈 지갑, 종이 지갑이라 뭐 모비가 안 들어가 있어요. 또 혹시나 또 뭐 QR만 보면 저희 구독자님들은 import 하고 싶으셔가지고, 예, 그렇죠.
해킹 게임 하고 싶어요.
예, QR만 보면은 이러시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다. 예, 대충 긁었어요. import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 모빅, 비트모빅 어플로 자, 이제 스캔 버튼을 눌러서 이제 요 아래에 있는 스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카메라가 작동이 되거든요.
예. 예. 네.
이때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Import 됐습니다. 지갑 선택하라고 나오거든요. 네, 여기서 선택할 때 그냥 뭐 저는 그냥 가운데 있는 세그윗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면 자, successful이 뜨고 보시면 자, 이 지갑이에요. 네. 이 지갑에 실제 밑에 있는 주소 보이시죠? 이 주소가 좀 전에 이 QR코드 주소하고 일치한다는 것은 뭐 누구나 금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다 됩니다.
이렇게 긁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 정도 긁었는데 안 긁힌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때는 금박 가루가 QR 사이사이에 이렇게 묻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럴 때는 약국 가시면은 아세톤 그냥 쉽게 만약에 없으시다면은 뭐 팔 거예요.
네, 네. 참, 그리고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 QR코드의 다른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빈 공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네. 네.
예, QR코드의 그 음영으로 이게 블랙으로 올라와 있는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빈 공간이 중요한 겁니다.
일반 휴지예요. 그냥 티슈, 뭐 두루마리 휴지도 괜찮고 뭐 크리넥스도 괜찮아요. 뭐 안경 닦기 같은 것도 괜찮고 뭐 그냥 괜찮습니다. 뭐 천 같은 데다 이렇게 묻혀가지고 저는 휴지예요. 닦아내면 돼요. 가루를.
그렇죠. 이게 만약에 이제 동전으로 긁었는데 아주 가끔 가다가 저 금박 그 가루 같은 게 묻어 있어서 이제 빈 공간이 인식이 잘 안 되면 이제 QR 코드가 안 읽힐 때가 있거든요. 요런 때 이제 아세톤을 한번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이 비닐이 있어서 아세톤에 안 녹아요.
네. 사실 그러니까 저도 이게 긁었는데 한번 안 읽힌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아세톤으로 이제 긁어가지고 닦아가지고 이제 다음 날에 이제 확인을 했는데 그 종이지가 그대로 있거든요. 근데 지금도 읽어보면 읽혀요. 그러니까 뭐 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요. 편하게 이렇게.
이게 비밀 코팅이 다 돼 있기 때문이니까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예. 네, 회사에서 뭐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귀찮기도 하고 한 10년 동안 정리를 미처 안 버린 게 있어요.
네. 네.
그것들을 10년이 지난 지금에서 긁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네. 네. 아, 예.
세월이 흘러서 이게 무슨 뭐 밀착이 돼서 이제 안 긁히면 어떡하냐라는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아, 네. 별로 안 하셔도 된다.
네.
어떻게 잘 보셨죠, 여러분?
그러면 끝? 예, 되게 간단해요.
네, 정말 간단해요. 이 종이지갑이 사실은 우리 생태계에서 제일 작가님 다음으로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할 정도로 우리 종이지갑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서로 선물을 주고받을 수 있고 또 이게 또 시인성이 좋잖아요.
예.
사실은 이게 상품권 같은, 어떻게 보면 지폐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정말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네네네.
비트코인이나 비트모빅 모르시는 분도 딱 보는 순간부터 이미 이건 뭐지? 이런, 예, 굉장히 가치가 있어 보이는.
물론 이 종이 지갑이 뭐 어떤 뭐 보관의 목적으로도 뭐 괜찮아요.
네.
사용하셔도 되는데 그 왜 하드월렛은 거래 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온라인 송금 외에는 그 실물을 직접 전달하는 측면에서 부적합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런 어떻게 보면은 저희 피아머니로 따졌을 때 그런 지폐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우리 예 crypto의 지폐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 거다.
네네. 아, 정말 좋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게 이용하시면 돼요.
네, 축의금이나 조의금 봉투에 이 종이지갑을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예. 네네.
담아서.
네네.
그럼 받으시는 분도 이게 뭐지? 이거 몰랐던 분도, 그죠?
네.
이게 뭐지? 하고 저한테 연락이 오겠죠. 그러면 그거 사실은 뭐 이런 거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생태계에서 이제 관심을 갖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예. 이게 하나의 그냥 지폐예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이라는, 뭐 비트모빅이라는 가치가 들어가 있는 지폐면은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거죠, 이게.
네, 네, 네. 아니, 그럼요. 우리 모빅이나 비트코인 똑같겠지만 아시다시피 그 논리가 한 가지 있죠.
네.
작가님께서 밝혀주셨던 우리 비트코인이나 비트모빅은 영원이 아니면 무량대수거든요.
네.
인사동에서 이제 팝아트전 하는데 거기에도 진짜 종이지갑이 27종이 나오거든요.
예. 예, 타마님이 엄청나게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타마님의 아이디어가 엄청나십니다.
네. 와. 네.
진짜 제가 정말 타마님 리스펙합니다.
네. 아니, 이 종이지갑에 대한 그 여러분들 그거 혹시 아시나요?
예. 예.
이 종이지갑에 대한 소유욕을 여러분들 진짜 느끼고 계시나요?
이거 진짜 그 NFT보다, 그러니까 NFT가 원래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NFT가 갖고 있는 그 가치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나와 있던 거는 그냥 단순한 그 NFT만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는 이게 사실은 NFT 역할을 하지만 이 안에 코인이 담겨 있거든요.
그쵸. 다시 말해 또 담겨 있죠.
진짜 이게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실물 NFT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아, 그쵸.
네.
네.
어떻게 보면 진짜 일종의 모나리자 같은. 네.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하다 보니까 그런 용도로 이 NFT 실물 종이지갑을 모으시는 컬렉션을 모으시는 분들도 생기고 그런 문화가 또 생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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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저는 시간이 흐를수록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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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소중한 자산으로 계속해서 더 부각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이지갑 이제 디자인도 저희 뭐 타마님은 모두들 아시죠?
네.
타마님 외에도 이번에 원수연 작가님 아세요?
네. 듣기만 했습니다.
예, 원수연 작가님도 이제 들어오시고 그런 유명 작가님들이 앞으로 참여를 많이 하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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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디자이너로 이제 한 분, 두 분 이렇게 이제 들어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네,
네. 감사한 일이죠. 우리 생태계가 확장된다는 게. 네. 이제 우리 영상을 이제 그만 촬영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우리 OBB 채널 열심히 구독해 주시길 정말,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우리 OBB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